어우, 예. 어우, 알도 있네. 이런 거 먹지 않아.
야, 이게 진짜 맛있다, 이게.
진짜?
제일 맛있다. 맥주 한잔 하고 싶다.
그지? <clears throat>
근데 맥주는 배부르.
배를 안 부르게 하기 위해서 술도 포기한다. 우리 회 먹어보자. 회. 요겐 전복이고, 이게 가리비.
전복 먹어볼래.
어때? 맛 장난 아니야?
1도 비린 거 없어.
오, 예.
야, 내가 지금까지 먹은 거 전복 중에 제일 맛있어.
이게 뭐지? 그냥 먹어. 가리비. 이거는 그릴 전복. 근데 이거는 식기 전에 진짜 빨리 먹어야겠다. 너무 빨리빨리 식는다. 오, 버터. 오, 예. 전복회 맛있다며 하나 먹어.
전복이 존맛이야. 근데 우리 음료수 좀 마시면 안 돼?
아니, 음료수는 사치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이거는 품격 있게 잘라 먹어야 돼. 아, 여기 갈비를 먹어야 된다 그러더라고. 진짜 부드러워. 안 질겨. 버터 샤워하자. 어휴, 머금고 있어. 연어 2개, 생새우 2개. 맛있다.
네?
세네.
너 전복만 달라 그러면 전복만 3개 주나?
전복만 세 개 달라고 해.
3개밖에 못
네 개. 아니, 이렇게 지금 전복 몇 마리를 먹고 있는 거야? 이렇게야. 여러분, 롯데어요. 다 먹고 인트로 촬영하려니까 음식이 다 빠졌어요. 그래도 맛있었다, 맞지?